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십구 일차 강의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많이 하고 오셨죠? 지금 출근길 그리고 어, 등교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 요 강의 들으시는 요 순간만큼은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즐겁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갖다 <laughs> 복습하고 참 쉬운 일이 없네요. <laughs> 지난 시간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제가 망가질 테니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기억나세요? 뭐가 있었냐면은 제가 까먹었네요. 한글로 뭐가 있었냐면은 어, 어디 갔나? 어, 내 머리 지금 완전히 떡졌다 정도의 표현이 있었거든요. 기억나세요? 연우마 영어로 어떻게 했었나요? flat이라는 단어가 형용사가 키워드였죠. 문장 다 같이 한번 두 번 뱉어볼게요. 아, 처음에 이거, 이거에서 꼬였어요. 두 번 뱉어볼게요. My hair is all flat. My hair is all flat. My hair is all flat because I didn't wash my hair today. 오늘 머리 안 감아서, 머리 안 감아서 머리 완전히 지금 떡졌다. 이렇게 맹글어 봤거든요. flat이라는 것도 다양한 활용도 어제 우리 맛봤었죠. 꼭 여러분들 걸로 확장 많이 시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오늘 표현 뭐를 준비했냐면은 한글로 하면 요거예요. 아, 제가, 어, 야, 내가 댓글 남겼대. 제가 댓글 남겼어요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뭐 지금은 솔직히 에스엔에스라는 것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하고는 살아갈 수 없는, 논할 수 없는 그런 세대죠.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 스마트폰 화면 혹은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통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것도 다 이 기술력 덕분이지 않을까요? 진보된 이 기술력, 향상된 지, 기술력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거나 그래서 좀 더 많이 쓰게 되는 건 것 같아요. 야, 내 댓글 남겼대 확인했나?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내가 댓글 남겼대 정도의 표현 일단 먼저 영어로 제가 먼저 뱉어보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준비되셨죠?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제 턴으로, 아, 제 턴이 아니고 먼저 오늘 표현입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진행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Listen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짧아요. 되게 짧아요. I posted a comment. Hey, 대건! I posted a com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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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I posted a comment. I posted a comment. 이렇게 해서 오늘 문장 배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문장에서 키워드는 어떻게 뭐뭐 따위를 이렇게 남기다라는 정도의 표현의 단어가 될 것 같은데, 오늘의 그래서 키워드는 post라는 애예요. P O S T. 오늘 문장에서는 과거형이라서 post에 did가 들어가서 posted가 됐는데, post 야가 원형으로 쓰이고, 아, 야가 원형일 때, 원래 형태일 때, 그리고 동사로 쓰였을 때 뜻이 진짜 많거든요. 일단은 뭐 우편이라는 기본적인 뜻이 있어서 왜 post office, 이게 우리 왜 우체국이잖아요. 근데 야의 그래서 그 기본적인 그런 뉘앙스가 야의 핵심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초점을 맞출 뜻은 뭐 인터넷 아니면 뭐 이렇게 웹 요런 데다가 사진 아니면 뭐 정보 따위를 게재하다 혹은 올리다 정도의 뜻으로 post를 쓴 거거든요. 우리 왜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이 포스팅이라는 말들 많이들 써보셨을 거예요. 그 포스팅이 요 post, 그 포스팅의 포스트가 요 post라는 거죠. 그래서 post 자체가 동사로 쓰였을 때 오늘 강조할 뜻은, 활용할 뜻은 뭐 웹상이나 아니면 이런 데다가 정보, 사진 따위를 올리다 이런 뜻의 동사로 쓰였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커멘트는 말 그대로 commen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댓글 한 개 남겼으니까 a comment 이렇게 하시면 될 테고요. 그래서 잘 정리해 보면은 내가 남겼어요. I posted, 남긴 거니까는 post에 디디가 들어간 거죠. I posted 뭐를, 댓글을 a comment 합쳐서 I posted a comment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크게 어려운 부분 없죠. 좀 이따 응용해서 말해보기 위해서 조금 더 확장할 수 있는 부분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놈아 갖고 제가 제 덩어리로 한번 제 턴으로 짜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곧바로 dialogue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야, 마, 니는 뭐 페이스북 확인을 하나 안 하나? 어? 왜? 내가 남겼어. I posted 뭐를요? 댓글을 a comment. 내가 남겼다 이가. I posted 댓글을 a comment. 합치면은 I posted a comment. I posted a comment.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이 되는 거죠. 곧바로 여러분 dialogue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시면서 감상해 보세요. 친구가 하네요. 대건, 야 대건아. So how often do you check out your Facebook page? How often do you check out your Facebook page? 우리 check out 배워두고 나오네요. 확인하다라는 뜻으로 나왔겠죠, 여기. 야, 니 얼마나 자주 니 페북 확인하는데? Um, I don't know. Once a week, maybe. Once a week, maybe. Why? 몰라. 한 주에 한 번쯤. 왜? I posted a comment on your picture a month ago. You haven't seen it? I posted a comment. 내가 댓글 남겼다 이가. 어디에? On your picture. 네 사진에다가, 네 사진에다 댓글 달았다 이가. A month ago. 한 달 전에 내가 달았다 이가. You haven't seen it? 니 못 봤나? 근데 지금 제가 예문을 만들고 와서 좀 생각나는 건데 한 달 전에 남긴 댓글 가지고 이렇게 말한 것도 진짜 좀 찌질한 것 같긴 해요. 예문이니까. 그래서 <laughs> 어쨌거나 그래서 B가 Oh no, sorry. 야, 미안. 못 봤다. Let me check it out right now. Let me check it out right now. 근데 지금 확인해 볼게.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참 예문 참 제가 맨 그랬지만 찌질하네요. 한 달 전에 댓글 남긴 거를 안 봤다고. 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dialogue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도 있음직한 일이죠. This could happen, you know, 맞죠? 어쨌거나 <laughs> 이렇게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턴으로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 좀 드릴 텐데요. 일단은 I posted 까지를 제가 한 덩어리로 잘랐거든요. Post, 야가 post 이렇게 딱딱딱 떨어지는 발음이 아니고 post, 원래 원형일 때, 원래 형태일 때 중간에 우 발음이 좀 들어가요. 그래서 post, post가 아니고 post, po, po, post 이렇게 되죠. 근데 야에 디디가 들어가면은 posted가 아니고 posted, Posted, posted 정도로 발음이 돼요. 쉽게 한글로 굳이 표현한 posted, posted. 중간에 당연히 그 받침은 디귿으로 끝나겠죠. Posted, I posted, I posted. 요 정도로 연습을 해주세요. Posted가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잘하셨는데 posted 이렇게 발음을 외국인 친구가 했을 때 내가 알아들어야 되니까 요 발음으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 발음 못하면 이 발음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I posted 뭐를 a comment, a comment. 그 관사에는 강세가 잘 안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a comment, a comment. 이것도 t로 끝났으니까 약간 t, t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렇게 발음 팁 드린 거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You guys ready? 준비되셨죠? 서패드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마, 니는 페북을 확인 하나 안 하나? 아니면 뭐 메일을 확인 안 하나? 아, 이거 페북이 낫겠네요. 확인 하나 안 하나? 왜, 왜, 왜? 내가 남겼다, 아이가. 뭐를 남겼어요? 댓글을. 제가 남겼습니다. 뭐를요? 댓글을. 마지막, one last time. 제가 남겼어요. 뭐를요? 댓글 하나를. 그렇죠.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제가 남겼어요. I posted. I posted도 맞지만 발음 I posted 뭐를요? 댓글을 a comment. 합쳐보면은 I posted a comment. I posted a comment. 관사의 강세 잘 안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활용하시라고 또 제가 응용해서 말해보기 두 개를 제시했죠. 첫 번째 거에 나 네 사진에 댓글 남겼어 라고 했잖아요. 네 사진에 라고 하기 위해서 on your picture 라는 전치사구를 뒤에 탁 넣었죠. 그래서 I posted a comment 어디에? On your pictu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posted a comment on your picture. 내 니, 네 사진에 댓글 남겼대. 두 번째 거 제가 제시한 거, 질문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세요. 뭐뭐 따위를 남기다 할 때 leave라는 동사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뭐라면 할 때 if 하고 문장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leave me a comment, leave, leave me a comment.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If you have any questions, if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이 있다면. 그래서 leave me a comment if you have any questions. 이렇게도 한번 문장을 제시를 해봤습니다. 딱 보니까 아, 이렇게도 말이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 딱 머릿속에 딱 뭔가 팍 튀죠. 요런 거거든요. 어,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 중에 잔소리 한 것 같은데 첫 번째 제 책과 지금 책의 가장 큰 크게 제가 좀 차이점을 두고 싶은 거는 첫 번째 책은 일단 쉽게 즐겁게 공부하시는 습관을 길러드리는 걸 초점을 맞췄다면 두 번째 것도 물론 그거는 잡아가지만 더 초점을 맞추는 거는 오늘 배웠던 거에서 키워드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더 확장시킬지 파생시킬지 가지치기를 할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주십사 라고 어, 뭔가 좀 이렇게 던지고 싶었던 게 제가 좀 강조하고 싶었던 점이거든요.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것도 많이 맹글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응용해서 말해보기 해서 괜찮은 걸 여러분들 것도 만들어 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잔소리 그리고 <laughs> 강의 들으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아, 내일이면 아마 이십 일차 강의네요. 내일 강의에서 또 즐겁게 웃는 얼굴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See you guys tomorrow. Bye bye. 안녕히 계세요.